안녕하십니까. 김영편입학원에서 생물수업 담당하고 있는 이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앞에서 아마 원장님께서 입시 전반에 관련한 설명을 주셨을 것 같은데요. 이제 아마 성과들을 보시면서 뭔가 어, 계획을 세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실질적으로 어떤 공부를 준비를 해야 하느냐 요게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수업에 들어가는 담당 교수 입장에서 이런 이런 공부를 하시면 된다라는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 소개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김영편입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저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laughs> 예, 저는 학원계에서 수업을 진행한 지는 지금 이제 한 십구 년 차 정도 됐고요. 어, 연고대 편입 내지는 의학 편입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제가 강사 이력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 항상 제가 설명회를 올라오게 되면 들으시는 분들 눈빛이 조금 의심적인 눈빛들이 있어서, 왜냐하면 어, 편입 수업을 하는 생물 강사다라고 하면은 좀 연세가 지긋한 교수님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조금 젊어 보이는 <laughs> 여자가 혼자 와서 하니까 강의력이 조금 걱정이 되지 않을까 어, 의심을 좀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어, 뭐 사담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나이는 제일 어립니다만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강사 이력은 제가 제일 깁니다. 그래서 생물 수업은 제일 오래 했기 때문에 어, 제가 안내해드리는 내용을 조금 믿고 따라와도 된다라고 하는 좀 신뢰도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어, 일단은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가장 시험을 준비할 때 핵심이 되는 건 몇 문제를 어느 정도 시간에 해결을 해야 되는지 이게 이제 관건이 되겠죠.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자료들은 사진 찍어도 괜찮고요. 제가 이거는 학원 쪽에 제공을 한 제 개인 자료이기 때문에 별도로 따로 제공 안 할 거라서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사진 찍어도 괜찮습니다. 어, 작년에 이루어진 시험 기준입니다. 그래서 매년마다 학교들은 비슷한 패턴으로 진행을 하고요. 어, 작년에 일단은 의대나 의치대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분석이 된 학교들 위주로 해서 정리해 드렸습니다. 표를 보는 방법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화생통합 여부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 건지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예를 들어 건양대학교다라고 하면 오십 문항을 풀이를 하게 되어 있고, 그런데 화생통합 여부가 X라고 되어 있죠. 이런 학교 같은 경우에는 생물시험 시간 따로, 화학시험 시간 따로 제공이 되는 학교들인 겁니다. 그래서 건양대 같은 경우에는 오십 문항의 생물문항을 구십 분에 해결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부분인 건데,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가 조금 시간 압박이 덜한 학교입니다. 생물시험 문항 열다섯 문항 되는데 화생통합 여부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화학도 열다섯 문항, 총 삼십 문항에 대해 주어지는 시간이 오십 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통합이 아니다라고 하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나와 있는 문항 그대로 시험 시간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통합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 동일 문항수인 경우, 단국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삼십 문항하고 별도로 표기를 안 했죠. 이 학교는 결과적으로 육십 문항을 팔십 분에 해결하셔야 되는 겁니다. 반면에 고신대 같은 경우에는 생물문항이 사십 문항이고 화학문항이 이십 문항, 총 육십 문항인 건데 육십 분 주는, 기본적으로 의학대 문제 같은 경우는 보시고 느끼셨겠지만 시간 압박이 조금 있습니다. 시간 압박이 그나마 조금 자유로운 학교는 경희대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경희대 같은 경우는 어, 이 점, 생물 기준으로 말씀드릴 때 이 점짜리부터 오 점짜리까지 분포가 되어 있는데 어, 이 점짜리는 단순 지식 문항이지만 오 점짜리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문제 하나가 반 페이지 분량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항 자체가 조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문항 수는 적지만 난이도가 좀 있다라고 봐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나머지 학교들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의대나 치대는 이런 패턴이고요. 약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분석된 학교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경성대, 계명대 내지는 가장 이제 지필고사의 의존도가 높은 학교가 우석대라거나 삼육대 이런 학교들일 건데요. 어, 난이도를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의약대 문항은 난이도가 하까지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조금 난이도 있는 학교들은 중상으로 제가 분류를 해드렸고 중간 정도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게 의약대 치고는 조금 쉬운 문항. 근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충남대, 충북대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 쉽고 문항수도 비교적 적은 편, 심지어 충북대학교는 어, 객관식 사지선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세요. 대신에 약간 그 생각은 하셔야 합니다. 문항 수가 적고 지필 시험에 대한 부담이 적은 만큼 해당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서류에 대한 평가가 조금 많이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학생들 중에서 이제 이런 학생들이 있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커리큘럼이 의약대 커리하고 연고대 커리가 분리가 되어 있는데 어, 의약대 커리를 진행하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 같고 일단은 올해는 연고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준비를 하되 혹시라도 모르니까 약대를 한번 지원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제가 이쪽으로 보통 유도를 해드리는 편입니다. 대신 전제 조건은 지피에이라든지 토익 점수가 조금 우수한 경우에는 어, 쉬운 수준 지필로도 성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수의대나 한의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분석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일단 수의대나 한의대는 전체적으로 한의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생물학 문항이 조금 수월하게 나오는 편이고요. 수의대 같은 경우도 생물학 지필은 쉬운 반면에 아시겠지만 이제 전국에 설치되어 있는 수의대 여덟 군데가 있는데 여덟 군데 한 학교 중에 한 군데 같은 경우는 지필 아예 안 보고요. 나머지 학교들 같은 경우에 뭐 해당 생물학 수업 외에 뭐 수의학 개론이라거나 별도의 과목이 걸리는 등 좀 다양한 어, 전형들이 있어서요. 일단 지필 시험 보는 학교 중에 가장 보편적인 학교가 강원대와 경성대 분석했을 때에는 어, 전체적으로 오십 문항을 오십 분 내지 육십 분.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의약대 문항 같은 경우에는 시간 압박이 조금 있다, 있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시험인 겁니다. 아주 널널하게 풀 수는 없는 시험. 더구나 강원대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시험 보고 나와서 제일 먼저 하는 질문이 일단 보긴 다 봤냐, 그게 가장 먼저 나오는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어, 문항수에 비해 시간을 조금 촉박하게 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경, 경향을 좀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학교마다 문제 출제 경향들이 조금 달라서, 근데 제가 경향을 분석해드리는 패턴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사전 지식으로 일단 제가 총, 어, 네 가지 유형으로 문제를 구분을 해놨는데, 어, 첫 번째 유형은 단순 지식 유형입니다. 이 단순 지식 유형은 뭐 일반 생물학 교재라거나 내지는 의학계 같은 경우는 전공 수준까지 개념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개념 교재 같은 걸 봤을 때 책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문항들이 단순 지식 유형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거 약간 변형 형태이긴 한데요. 이 문항 같은 경우는 기출됐던 문제였던 거고요. 기출 문항에 대한 답변은 지금 당장 제가 일반 생물학 교재를 펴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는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단순 지식 유형이라고 하면 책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유형으로 볼 수 있겠고요. 개념 응용 문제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러 개의 개념을 한 문제에 합쳐놓은 문항인 겁니다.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이 어떤 전적대 전공이신지 잘 모르겠어서 좀 불필요한 설명일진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해당 문항을 풀이를 하기 위해서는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기법의 다양한 종류를 파악을 하고 있어야 하고요. 그중에 피에이치의 영향을 받게 되는 등전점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거에 대한 개념이 잡혀 있어야 하고, 그때 완충액으로 용출한다라고 하는 것도 어떤 의미인지 아셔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크로마토그래피, 등전점 크로마토그래피, 어, 용출된다라고 하는 개념을 따로따로 정리해가지고 해결할 수 없겠고, 요 세 개의 개념을 한 문제에서 종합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되는 문항들, 요런 것들을 개념 응용 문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식적 기반이 조금 필요하고요. 혹시 엠디를 준비했던 학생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엠디하고 비교했을 때 의학대 같은 경우는 사전 지식이 좀 많이 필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되십니다. 주어져 있는 자료 분석 문제가 많이 나오지는 않아서요. 기본적으로 익히고 있어야 하는 지식이 좀 많다라고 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엠디 쪽에 안 나왔던 유형 중에 하나가 요건데요. 이게 이제 학생들이 가장 당황스러워하고 이걸 내가 풀 것 같으면 그냥 의사를 하고 있지 왜 여기 앉아있겠니 하는 문항이 가끔 나오게 되는데, 여기는 지금 해안에서 한 아이가 수영을 하다가 케이스를 주고 있죠. 아이라고 하는 환자의 연령대 그리고 증상을 지금 상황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뭐 이런 문항 아니라고 하더라도 뭐 칠십 대 여성 환자가 응급실에 내원을 했는데 어, 판단이 조금 흐려져 있고 시각이 잡히지 않으며 이런 식으로 증상을 언급을 해서 증상을 통해서 환자 내부에 있는 생물학적 기작의 특성을 묻는다라거나 이런 식의 임상 적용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엠디피 어디에도 적용이 안 됐던 문항이고, 의학대 문항 같은 경우는 실제 의대 교수님들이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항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변별력을 만들어주는 문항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항 유형이 자료 해석 문항. 요게 이제 엠디피 유형과 비슷한 유형으로 문제를 변형하는 문항들입니다. 경희대라거나 단국대 같은 경우에 이 유형을 많이 사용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약대 같은 경우에도 뭐 우석대라거나 내지는 경상대, 경성대, 약대, 예, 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자료 해석 문항을 조금 변형시켜가지고 나오는 경우들이 있죠. 제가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래프를 넣어드리진 않았습니다만 실제 사용하는 교재에서는 그래프까지 제가 다시 그려서 진행하는 문제인 건데요. 기출됐던 문제인 겁니다. 생물학 하신 분들이 익숙하게 알고 계시는 그래프일 텐데 주어져 있는 그래프를 해석을 해서 밑에 있는 보기 중에 맞는 보기를 선택하는 합답형 문제.
총 네 종류의 문항을 중심으로 해서 문, 학교별 어, 출제 경향을 좀 분석을 해본다라고 하는 경우에 이게 지금 제가 학교마다 문제 일일이 파악해가지고 분석을 한 결과인 겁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 눈에 띄는 특징은 단순 지식 문제나 개념 응용 문제 쪽에 조금 출제 빈도가 어, 몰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단국대 의치대 같은 경우에는 엠디피 유형 변형된 문항을 많이 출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종합적으로 말씀드린다. 이게 이제 의대만의 문제가 아니고 중반 이후에 약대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특히 약대, 수의대 같은 경우에는 임상적용 자료에서 거의 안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단순 지식 문제라거나 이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응용하는 문항들이 주로 나오기 때문에 엠디피 준비했던 학생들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가장 큰 차이점은 사전 지식이 조금 많이 필요하다. 근데 그 사전 지식이 일반 생물학 수준보다 좀 더 나간 지식이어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얘기하는 단순 지식은 교과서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지식인 건데 그 교과서가 일반 생물학 교과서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엠디피 나왔던 문항 유형이랑 비교해 보신다라고 했을 때 지식 내지는 지식을 기반으로 한 응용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되고 단국대가 조금 패턴이 달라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겠습니다. 이번에는 단원별 특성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생물학은 큼직하게 분야를 아홉 가지 분야로 구분합니다. 생화학, 세포학, 유전학, 분자생물학, 동물생리학, 그리고 어, 식, 식물 생태, 분류, 진화 아홉 가지 분유, 분야로 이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엠디피를 한 번이라도 준비했던 분들은 아마 식물 생태, 분류, 진화가 하나로 묶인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시점이 오월이죠. 거의 유월 다 됐죠. 지금 이제 시험을 알아보시는 학생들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삼월부터 준비한 친구들보다는 시간이 좀 촉박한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 온 학생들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식생분진 준비해야 하느냐. 왜냐하면 분량상 봤을 때 앞에 있는 부분하고 식생분진이 교과서상으로는 분류가 동일, 어, 분량이 거의 동일하거든요. 어, 캠벨 교재 기준으로 오십육 챕터 분량 중에서 식생분진에 해당하는 챕터가 대략 한 이십 챕터 분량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 봐야 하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 분석을 해드린 자료인 겁니다. 보시면 일부 학교들은 출제가 안 되는 학교들도 있고요. 출제가 되는 학교들도 있는데 어, 대체적으로 출제가 되는 학교들이 원광대, 의치대 보이실 거고 또 동덕여대, 삼육대, 우석대 뭔가 느낌이 오는 게 없으실까요? 앞에 설명 들은 거 있으신데 지피에이 반영 비율이 없는 학교들입니다. 이 학교들 같은 경우에 지필 시험이 범위가 조금 넓어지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피에이에 대한 반영 비율이 낮은 지필 백 퍼센트에 가까워질수록 시험 범위를 넓혀서 학생들의 어려움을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식생분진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반면에 대가대학대, 계명대학대, 경성대, 또 인제대 이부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 난이도가 조금 높은 학교들입니다. 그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식생분진 문제까지 출제할 필요성이 없어요. 문항수가 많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식생분진까지 봐야 할까라고 하는 거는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가 어딘지에 따라 달라진다고 볼 수 있겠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뒤쪽으로 갈수록 식생분진 출제하는 학교가 많아진 패턴이 보이시죠? 수의대, 한의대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문제가 평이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 범위가 넓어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약대 같은 경우도 충북대 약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분자생물 쪽하고 세포학 쪽이 몰빵이었어요. 그래서 식물생, 식생분진은 없었고 나머지 약대 같은 경우는 식생분진까지 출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여기에 서 있는 이유는 이제 본인 학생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가 있다. 지금 제가 분석해드린 학교들을 보시면서 아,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는 이 정도 시간에 이만큼 문제를 풀어야 하고 또 이런 문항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지에 대해 고민이 좀 되실 텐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문제 유형에 따라 분석한다라고 하면 일단 단순 지식형 문항을 대비를 한다라고 하면 정말 안타깝지만 답이 없죠. 근데 워낙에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어, 암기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 이제 중간기말고사, 정기고사 준비하실 때는 저도 많이 해봤습니다만 벼락치기로 해결됩니다. 예, 판판 놀다가 시험 보기 하루 이틀 전에만 올방울 외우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그 시험은 그렇게 해결할 수 있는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워낙에 방대한 시험 불, 어, 분량이 있고 또 기억을 오래 남기셔야 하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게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위해 교재만 계속 반복해가지고 익힌다 라고 하는 건 효율성이 조금 떨어지기도 하고요. 과거에 이화여대 약대 지필시험까지 붙었던 학생이 저한테 왔을 때 일반 생물학 교재 아홉 번 정독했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결국 그 친구가 틀린 문항은 정독한 교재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정독을 반복하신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사람이기 때문에 아는 내용이야 라고 하는 경우에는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죠. 놓치는 부분을 계속 놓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을 조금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은 일단 처음에 한 번은 정독으로 정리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교재를 읽으시건 학원 수업을 정리를 하시건 꼼꼼하게 정돈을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는 다양한 방식의 문제풀이로 객관식 풀이하거나 주관식 풀이하거나 다양한 방식으로 문제풀이를 반복하시면서 어, 중요한 개념들 위주로 정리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인 반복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순 지식형 대비하겠다라고 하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형태로건 책을 여러 번 읽건 혹은 노트픽에 여러 번 반복을 하건 혹은 문제를 다양하게 풀건 어떤 방식으로건 반복을 해서 지식이 오래 남을 수 있, 있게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개념 응용 문제를 대비하신다라고 하는 분들은 사실 제가 제공해드리는 문제 중에서 과거 엠디피에 나왔던 문제 중에 어 사실 엠디피가 막판에는 문제가 조금 비인간적으로 비꼰 문제들이 많다 보니까 의약대 문제는 그렇게 막 비꼬고 학생을 함정에 빠뜨리고 이런 문제가 잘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응용 문제를 대비할 수 있는 문항들, 사실 이걸 대비하기 위해서 수능 문제 풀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어, 개념을 통합해서 접해주는 문항들을 풀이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겠지만 이것도 물론 기반이 되는 건 기본적인 개념을 꼼꼼하게 한번 정리하시는 걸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다양한 방식으로 풀어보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개념 통합이라거나 임상적용 문항은 뭐 답이 없겠죠. 기출됐던 문항 위주로 해가지고 해당 문항을 풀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현재까지 의대 어, 편입은 대략 한 지금 삼 년차, 사 년차 가까이 된 것 같은데 그동안 쌓인 데이터들이 있기 때문에 어, 임상 적용 문항들은 아마 학원에서 기출됐던 문항 풀이를 통해서 이제 대비하실 수 있을 거로 예상을 합니다. 가장 이제 우려가 되는 부분이 앞에 나왔던 학교 중에 대가대라거나 내지는 주관식이 있는 학교들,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이런 학교 같은 경우 주관식이 있어요. 근데 주관식을 대비를 한다 또는 면접에 대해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면접 즈음에 저희가 특강을 열기도 하는데요. 사실 면접이라거나 주관식 답안 같은 경우에는 빠른 속도로 대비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꾸준한 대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꼴로 주관식 모의고사를 통해서 주관식을 작성할 수 있으면 이걸 말로 푸는 거는 이제 발표의 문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답안할 수 있을 거다라고 해서 조금 장기적으로 준비를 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문제 유형 자체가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해서 정-, 어, 언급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 유형에 맞춰서 대비를 해주시면 될 텐데, 일단 기본이 되는 건 기본 지식 내용들을 꼼꼼하게 일단 정리를 한번 하시는 게 우선적으로 필요하다라고 하는 걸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학습 안내만 드리려고 이 자리에 올라온 거라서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수업에서 함께 봤으면 좋겠고요. 오늘 여러분께서 알찬 정보 많이 얻으셔가지고 나중에 조금 더 좋은 미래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